자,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서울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굉장히 이른 시간에 원익홀딩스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 자, 얼마 남지 않은 연말 마지막 한 주 이 월요일 여러분들 출근 잘 하시고 잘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추우니까 여러분들 다들 감기 조심하시면서 마지막 행복한 연말 잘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고, 자, 그런 만큼 우리도 원익홀딩스 이 추가적인 상승을 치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오늘 월요일장에서도 우리가 정확한 대응 전략 가져가면서 우리도 계좌에 이 원익홀딩스의 주가 상승으로 선물 가져갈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만큼 자, 완벽한 대응 전략을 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원익홀딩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내가 원익홀딩스 종목을 끌고 가는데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댓글창 열어놨습니다. 자, 댓글에다가 우리 원익홀딩스 여러분들 파이팅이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은 자, 영상을 제작하는데 너무나 큰 힘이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한번 빠르게 알아볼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두 가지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 이 두 가지 차트, 우리 원익홀딩스가 12월 자, 15일날 주가에 대한 장대 양봉 강한 상승분을 만들어냈었던 이 매매 동향을 가지고 왔습니다. 26%에 대한 상승분은 결국에 JP모건 서울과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UBS증권과 골드만삭스, 자, 외국계 은행권 기업에 대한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26%에 대한 상승분이 올라올 수 있었던 거. 자, 이 부분에 마찬가지로 지금의 우리가 다시 한번 상승 추세가 올라오고 있는 이 상승은 결국에 22일부터 26일까지 모건스탠리, JP모건 서울, 그리고 메릴린치, JP모건 서울과 모건스탠리에 대해서 외국계 은행권 기업에 대한 다시 한번 압도적인 상승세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 추세 자체로 이 뚫리지 않을 것 같았었던 42,000원 구간에 다시 한번 뚫어줬습니다. 자, 그렇게 지금 다시 한번 축제가 열리는 것 같지만은 여러분들 꼭 하나 간과하지 말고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 뭐 있을까요? 자, 다시 한번 12월 15일 날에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분이 올라왔었지만은, 자, 우리가 매물대 확인해 보겠습니다. 16일부터 17일까지 확인해 봤을 때 주가에 대한 고점을 찍고 다시 한번 이틀 동안의 하락분, 자, JP모건 서울과 모건스탠리, UBS증권, 메릴린치, 시티그룹, 골드만삭스까지 자, 외국계 은행권 기업에 대한 매도세가 나왔기 때문에 이틀 동안 차익 실현에 대한 물량이 강하게 좀 빠졌습니다. 자, 이렇게 하방의 압력을 받고 하방의 상승을 받고 있는 이 주가에 대한 상승과 하방을 만들면서 주가에 대한 컨트롤을 들어가고 있는 거는 결국에 외국계 은행권 기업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고 상승에 대한 추세는 외국계 은행권 기업들에 대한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이고, 자, 그렇다면 주가에 대한 하방의 압력도 우리가 걱정을 해야겠죠. 이 외국계 은행권 기업들에 대한 매도세가 나왔을 때 주가의 하방의 압력을 강하게 받는 것처럼 결국에 이 상승에도 우리가 축제는 즐기되 이들의 수급에 대한 동향을 파악하면서 여러분들 안전한 매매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딱 알고 계셔야 되는 거, 이 메이저 외국계 은행권 기업들에 대한 매도세가 나올 때 우리도 비중을 덜어낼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된다. 이 부분은 좀 알고 계시면서 지금 현 시점에서 투자 의견 자체들이 계속적으로 매수를 향하고 있습니다. 많은 증권가에서 말하고 있는 게 원익홀딩스와 이 삼성전자에 대한 목표가를 상향시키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도 추가적으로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원익홀딩스를 끌고 가겠지만은 여러분들 개개인의 판단이 가장 중요한 주식시장인 만큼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이는 근거를 믿고서 매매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자, 이들의 매도 물량이 나왔을 때 우리가 주가에 대한 하방 압력을 받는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을 알고 계십니다. 그런 만큼 이들의 매도 물량 나오는 거를 항상 기억하셔야 되는 거고, 자, 그런 만큼 삼성전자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11만 7,100원이라는 12월 26일 날 우리가 역사적인 신고가를 다시 한번 갱신할 수 있었습니다. 자, 삼성전자 차트 보여드린 이유는 너무나 단순하죠. 많은 분들 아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원익홀딩스의 자회사 원익 IPS에 대한 최대 주주는 원익홀딩스입니다. 원익홀딩스, 이거 제가 조금 더 보기 쉽게 좀 말씀드릴게요. 기업 분석 들어가 보시면은 딱 나옵니다. 원익 IPS에 대해서 자, 최대 주주에 대한 누가 가지고 있죠? 자, 밑에 나와 있네요. 자, 원익홀딩스가 지분율 33%로 최대 주주에 들어가 있고, 2대 주주 누구예요? 삼성전자가 7.5%로 자, 2대 주주로 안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원익 IPS는 반도체 라인의 회사고, 원익홀딩스는 여러분들 로봇 관련주에 대한 무기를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런 만큼 원익홀딩스는 자, 두 가지 날개를 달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로봇과 더불어서 자회사의 로봇과 더불어서 원익 IPS에 대한 최대 주주, 이 반도체 라인까지 두 가지 날개를 다 달고 있다. 그런 만큼 삼성전자가 2대 주주이기 때문에 반도체 라인에 대한 기술주가 날아갔을 때 우리 원익 IPS 또한 추가적인 상승분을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다시 봤을 때 삼성전자가 우리가 역사적인 신고가 주가 5%에 대한 상승분을 만들어내면서 이 신고가를 찍었을 때 원익 IPS 또한 반도체 라인에 대한 무기로서 삼성전자 치고 올라가니까 원익 IPS 반도체 라인 치고 올라가는 거 당연하죠. 자, 7%에 대한 상승분을 만들어냈다. 그와 더불어서 로봇주들 연말에 수급 섹터 쏠리고 마찬가지로 삼성전자 치고 올라가는 이 재료에 대한 펀더멘탈로 인해서 우리 원익홀딩스 마찬가지로 추가적인 상승분 나올 수 있었던 거다. 자, 그런 만큼 봤을 때 결국에 주가에 대한 이 상승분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거는 이 원익 IPS에 대해 2대 주주 삼성전자가 추가적인 상승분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마찬가지로 41,900원이라는 신고가를 찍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 삼성전자에 대한 주가는 왜 올랐냐? 결국에 노무라가 여러분들 16만원이라는 목표가를 제시했기 때문에, 자, 실제로 보게 되시면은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노무라에서 16만원까지에 대한 목표가를 제시를 했다. 자, 그런 만큼 이 국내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관심이 삼성전자만 가 있는 게 아니라 외국계 은행권의 기업들에 대한 관심들도 삼성전자 반도체 라인으로 쏠리고 있다. 자, 우리가 이거를 이제 다시 똑같이 하나로 엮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외국계 은행권 기업에서 삼성전자에 대한 목표가를 상향시키고 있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삼성전자에 대한 재료가 이 원익 IPS 쪽으로 들어가게 됐을 때 원익 IPS는 원익홀딩스로 들어오는 거겠죠. 자, 원익홀딩스로 마찬가지로 현 시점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이 외국계 은행권의 기업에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했을 때 만물 공통이라고 지금 현 시점에서 외국계 은행권 기업들에 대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분은 열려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원익홀딩스가 단기적인 목표가로 봤을 때 이 연봉 차트로만 보더라도 우리가 지난날의 매물대를 다 소화해 가면서 이미 올해만 텐바가를 상승할 수 있었고 41,900원이라는 자, 역사적인 상승을 만들 수 있었던 만큼 이 윗구간에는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것처럼 우리가 자, 매물대가 존재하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의 구간에서도 추가적인 상승이 올라와서야 3%에 대한 매물대가 잡혀 있는 것처럼 이 윗구간에는 아예 매물대가 아예 없겠죠.
자, 그런 만큼 추가적인 상승을 보더라도 단기적으로만 보는 것도 우리가 5만원 잡고 있는데, 자, 중장기적으로 보는 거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10만원까지는 너끈하게 갈 수 있다. 자, 그럴 만한 반도체 라인의 재료와 우리가 로봇에 관련 이 펀더멘탈과 모멘텀이 살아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분이 계속적으로 올라올 수 있다. 하지만 걱정해야 되는 부분은 뭐다? 역시나 우리가 과거의 역사적인 차트로 그래왔듯이, 자, 투자 경고 종목을 받는다라거나 아니면 재료에 대한 소멸로 인한 이슈, 로봇에 대한 우리가 이제 거품론과 빠지면서 이런 악재 섞인 펀더멘탈과 더불어서 우리가 수급에 대한 주체로 봤을 때 외국계 은행권 기업에 대한 매도세가 나왔을 때 주가에 대한 하방의 압력, 자, 이 부분을 걱정해야겠죠. 그런 만큼 여러분들 원익홀딩스를 끌고 가시는 여러분들께서는 이 외인들의 수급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에 도래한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는 거, 우리가 아무리 원익홀딩스가 자체적으로 자회사로서 강력한 모멘텀과 펀더멘탈 가지고 있더라도 외국계 은행권 기업에 대한 수급이 빠지게 됐을 때 우리는 비중을 강하게 덜어낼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서 저와 뜻이 같다라고 하시면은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자, 너무나 큰 힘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우리 여러분들께서 저와 의견이 같고 내가 원익홀딩스를 끌고 가면서 어느 정도 이 수급에 대한 충격이 나왔을 때 비중을 덜어낼 의견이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 한해서는 제가 그들의 매도 신호가 나왔을 때, 그들의 이 JP모건 서울부터 모건스탠리 외국계 은행권 기업에 대한 매도 신호가 나왔을 때 우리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얼마 원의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얼마 원의 매수 타점은 또 추가적으로 잡아야 되는지 영상 안에서 매일같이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그런 분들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너무나 큰 힘이 되고 있고, 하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가장 많이 또 이제 불만 섞인 말씀을 하시는 게, 제가 영상을 찍고 나서 편집하고 업로드하는 시간을 이해는 한다. 하지만 결국에 그렇게 됐을 때 내가 정확한 매도 타점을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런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께 해결해 드리고자 가장 강력한 방안을 내놓은 게 뭐예요? 자, 그렇죠. 여러분들에게 제 개인 전화번호까지 노출을 시켜놨습니다. 자, 그런 만큼 010 4000번에 5721로 제가 영상을 찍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슈 나왔을 때, 그들의 수급이 빠졌을 때 우리가 얼마 원의 매도 타점 잡아야 되는지 매수 타점 잡아야 되는지, 자, 문자로 타점 안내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자, 저한테 원익이라고, 자, 원익이라고 가볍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누구보다 빠르게 그 이슈와 맞춰서 자, 문자 타점, 이 원단위 타점 안내 같이 좀 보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 많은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저희는 공적인 채널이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에게 금전을 요구하는 행위 없습니다. 자, 뭐 가입해라, 여러분들 멤버십 가입하세요 이런 거 일절 없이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잊지 말고 자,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자, 너무나 큰 힘이 된다라는 거 가볍게 한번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고 있는 게 지금 현재 쿠팡과 더불어서 통신 3사에 대한 개인정보 유출, 자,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자, 반갑습니다, 서울대표다라고 먼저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바라는 건 구독, 좋아요만 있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인해서 현재 10만 구독자를 돌파했습니다. 자, 작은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 어떤 거 진행하고 있는지 간략하게 자, 설명 한번 드리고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 여러분들의 성원에 좀 힘입어서 10만 구독자를 달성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입 싹 닫고 넘어가려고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에게 구독자 이벤트를 좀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총 세 가지를 진행하고 있는데 그 안에서 보면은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주식 라운지, VIP방 있었던 거 아시죠? 우리 다 이거 함께는 원래 이번 연도에서는 계속적으로 유료방으로 좀 진행을 했었다가 자, 이번에 무료로 자, 다시 한번 전향을 했습니다. 자, 무료로 전향한 만큼 그냥 대충대충 한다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실제로 지금 뜨고 있는 에코프로 관련해서도 마찬가지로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들 계속 우리가 비중 잡아서 목표가 매수가 계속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실현을 도와드리고 있었습니다. 자, 실시간으로 계속적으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수익 인증도 함께 계속 시켜드리고 있었던 만큼 여러분들이 좀 들어와서 보신다라고 하시면은 현재 시장에서 내가 조금은 손실을 보고 있으신 분들도 계속적인 수익으로 또 다시 한번 전향할 수 있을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볍게 한 번씩 들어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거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고, 자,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제가 옆에다 띄워놓을게요. 자, 제 번호 아시죠? 010 4000번에 5721로 자, VIP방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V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매집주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매집, 자, 무상증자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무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 자, 금전적인 요구 없고 뭐 가입해라 이런 거 없습니다. 무료로 이벤트 안내 좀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자, 그러면서 가볍게 또 매집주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은 우리 여러분들, 우리가 조방원 섹터 넘어오기 시작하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BHI 같은 이 원전 섹터 종목 하나를 추천을 드렸었던 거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어느 정도 상승이 올라왔을 때 이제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 안에서 좀 다뤄드렸던 내용인 만큼, 그렇던 종목인 만큼 추가적인 수익을 계속적으로 보고 있고 아직까지도 들고 가야 할 종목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에게 15,000원 선 부근에서 한 번 더 매수 타점을 드렸었고, 매집주로서 우리가 좀 오래 끌고 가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원전 섹터가 부상하면서 같이 한번 추가적인 상승을 좀 봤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매집주 같은 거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AI 시장이 끊이지 않고 올라가고 있는 섹터이기 때문에 엔비디아와 결합했을 때 추가적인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으로서 가져왔고, BHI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장기적으로 좀 오랫동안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내가 좀 추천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매집이라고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된다. 자, 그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상단에도 제 전화번호 좀 띄워드릴게요. 자, 010 4000번에 5721라고 말씀드리고, 자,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거는 무상증자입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무상증자라고 하면 일단 더러 겁부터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무상증자로 인해서 야, 주가 무조건적으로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반대로 무조건적으로 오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시다시피 우리가 과거에 소룩스 같은 종목만 보더라도 자, 무상증자 발행 이슈로 어디까지 갔죠? 우리가 주가가 4,000원 선부터 44,000원까지 10배 이상의 상승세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때 당시에 나왔었던 게 1대8 무상증자 소식이었는데, 이번에 가지고 온 무상증자는 얼마예요? 1대 10입니다. 여러분들이 한 주만 가지고 계셔도 10주를 드리는 무상증자 종목인 만큼 종목 한 분만 그냥 좀 받아가 보셔서 내가 이걸 지켜보더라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 그때 매수하시더라도 늦지 않을 거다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좀 알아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보유기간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1개월 정도를 잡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길어야 2개월 안에 전량 매도를 진행할 거고, 예상 수익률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우리가 500%에서 1000%를 잡고는 있지만은 우리 조금은 안전하게 400%에서 800%까지의 수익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2개월 안에 800%의 수익을 좀 안겨다 드릴 수 있는 종목인 만큼, 자, 다시 말씀드리죠. 필요하신 분들은 뭐라고요? 자, 010 4000번에 572 하나로, 자, VIP방은 V, 매집주는 매집, 무상증자는 무상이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넣어주신 우리 여러분들에게, 자, 금전 요구 없이 뭐 가입해라 이런 거 없습니다. 오히려 무료로 가입을 도와드리고 있죠. 자, 그런 만큼 무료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문자 한 통 넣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자, 그런 만큼 우리 여러분들 이거 구독자 이벤트예요. 그런 만큼 구독하고 좋아요는 잊지 말고 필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지금 10만 구독자를 달성한 만큼 그만큼 구독과 좋아요가 정말 너무나 중요하다. 자, 현 시점에서 채널을 키우는데 굉장히 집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에야 10만 구독자를 달성을 했지만은 다시 한번 20만 구독자, 30만 구독자를 넘어서면서 또 다시 많은 이벤트를 진행하시면서 우리 여러분들이랑 함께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주식 라운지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료로 진행했었던 VIP방 무료로 전환을 하고 있고, 매집주 같은 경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우리가 BHI 같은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고, 자, 무상증자 이번에 1대10 무상증자 종목을 공수해온 만큼 우리 여러분들 많은 참여, 자, 부탁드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자, 구독자분들 한해서는 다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종목방 안에서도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함께 공유를 좀 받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도 부담 없이 들어오시는 게 분명하게 수월하게 도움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제가 전에 앞서서 말씀드렸던 소통방, 공부방하고는 좀 다르죠. 자, 공부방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저 혼자만 진행을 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끌고 가시는 종목을 이런 식으로 우리가 대응 전략을 짜보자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자, 이 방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저희가 실제로 유료방으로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종목 안내 드리면서 수익률 인증 계속적으로 보여드리면서 진행했었던 유료방이었습니다. 자, 이번에 처음으로 무료방으로 전환을 함으로써 어느 정도 퀄리티가 낮아진 거 아닌가라고 걱정하실 수 있는데, 자, 그런 거 따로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카톡방인 만큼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들어왔다 나갔다 하실 수도 있어요. 일단 한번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경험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 안에서 제가 실제로 말씀드리는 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시장을 보는 눈 자체, 이 견해 자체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만큼 많은 참여 좀 부탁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10만 구독자 이벤트 영상을 소개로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주식라운지의 서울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